안녕하세요, 포니입니다. 오늘은 인스타그램에 올렸던 사진 중에 퍼플 립스틱을 바른 이 사진 속 메이크업을 알려드릴 건데요. 퍼플 립스틱은 푸른기보다 붉은기가 더 많이 느껴지는 계열로 선택하시면 쉽게 소화하실 수 있어요. 꽤 과감한 색조지만 가끔은 특별한 무드를 연출하고 싶을 때 도전해보세요. 그럼 tutorial 시작해볼게요. 파운데이션은 요새 잘 쓰고 있는 투 페이스드 제품을 사용했었는데요. 커버력과 지속력이 있는데도 너무 matte하지 않아서 건성이지만 커버력이 있는 제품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좋을 것 같아요. 얼굴의 양감을 살리는 용도로 밝은 liquid 컨실러를 사용했었어요. 얼굴의 중심을 밝게 표현해주는 단계이기 때문에 굳이 커버력이 높고 matte한 제품으로 표현하실 필요는 없어요. 이제 컨실러로 가려야 할 잡티들을 커버해주세요. 개인적으로 크림 블러셔로 cheek 표현하는 걸 정말 좋아하는 편인데요. 이 크림 cheek 컬러가 탁한 느낌의 mauve 핑크 컬러인데 맑은 편이 아닌 제 피부톤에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요새 완전 자주 바르고 있어요. 파우더를 사용해서 피부 표현과 cheek 컬러를 고정시켜주세요. 이 레브론 파우더는 피부톤을 탁하게 덮지 않으면서도 들뜸 없이 밀착도 잘 되는 편이에요. 근데 지속력이 썩 좋은 편은 아니라서 유분이 적은 분들이 사용하면 좋아요. 이제 눈썹을 그려볼게요.
브로우 마스카라를 사용했었는데요. 눈썹 앞머리부터 중간 부분까지만 살에 닿지 않게 발라주세요. 이렇게 하시면 부드럽게 눈썹이 시작되는 느낌으로 연출하실 수 있어요. 이 메이크업은 이목구비에 음영을 강하게 넣었었는데요. 평소 사용하는 음영 컬러보다 한 톤 어두운 제품을 사용했었어요. 음영을 넣을 때 얼룩이 잘 생기시는 분들은 텐션이 적고 모의 길이가 긴 브러쉬 제품으로 바꿔보세요. 이번 메이크업의 secret 음영존! 이렇게 눈 뒤쪽을 사선으로 쓸어주듯이 음영을 넣어주면 진한 스모키 메이크업을 했을 때 눈이 더 깊이 있어 보여요. 섀도우는 제 daily 섀도우 팔레트인 로락 팔레트를 사용했었는데요. 토프와 세이블 컬러를 사용했어요. 먼저 무펄의 진한 ash brown 컬러인 토프 컬러를 눈두덩과 underline에 진하고 넓게 발라주세요. 이제 무펄의 진한 red brown 컬러를 사용해서 eye hole에 음영을 넣어주는데요. 쌍꺼풀 끝부분을 시작점으로 막아주듯이 발라준 뒤에 eye hole을 따라 경계가 생기지 않도록 덧발라주세요. Underline은 강한 펄감에 밝지 않은 camel brown 컬러를 발라줬는데요. 스틱 타입의 섀도우를 사용했었어요. 블랙 젤 아이라이너로 cat eyeline을 그려주세요.
약간의 고양이 같은 느낌을 위해서 underline의 앞쪽 점막 부분을 살짝 채워 발라주세요. 이제 아이래쉬 컬러로 속눈썹을 컬링해준 뒤에 인조 속눈썹까지 붙여서 좀 더 풍성한 아이 메이크업을 연출해볼게요. 마스카라를 사용해서 위아래 속눈썹을 모두 컬링해주세요. 브라운 붓펜 아이라이너로 fake underlash를 그려주세요. 얼굴의 음과 양 부분을 모두 살릴 수 있는 dual 제품을 사용했었는데요. cheek의 외곽 부분에 강하게 발색해서 건강한 느낌이 들도록 발라줬어요. 밝은 상아빛 파우더로는 눈 아래 삼각존과 이마, 그리고 턱 끝에도 발라서 환하게 연출해줬어요. 저는 퍼플 컬러의 립스틱을 여러 종류로 갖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제가 가장 많이 바르는 제품이에요. 이제 짙은 plum burgundy 컬러의 아이라이너를 사용해서 입술 안쪽에 음영감을 줄 건데요. 이 제품은 아이라이너인데도 고정력이 전혀 없어서 제가 항상 lip에 음영을 깊게 주고 싶을 때 자주 사용해요. 마지막으로 헤어는 클리오 brow gel로 연출했는데요. 시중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투명 마스카라로 연출하셔도 효과는 같아요. 그럼 purple lip 메이크업 완성입니다.